무형자산에 해당되는 금액을 구하는 문제네요. 그러면 무형자산의 정의, 즉 물리적 실체가 없지만 식별 가능하고 그리고 회사가 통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래 경제적 효익이 있는 비화폐성 자산을 무형자산이라고 하죠. 그러면 첫 번째 보시면 미래 기술에 관한 지식, 탐구활동, 탐구 단계에서는 연구비라고 해서 따라서 비용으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 창출된 브랜드의 가치평가에, 즉 내부적으로 창출된 영업권은 무형자산으로 계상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천연가스 탐사 권리 취득을 위한 지출에 결국 외부로부터 사왔죠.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는 무형자산으로 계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개발 단계 지출로 자산인식 조건을 만족하는 금액, 이것은 개발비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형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업 결합, 즉 합병이죠. 합병으로 취득한 고객 목록에 대한 평가 금액이 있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병 시에 평가됐을 경우에는 이것도 무형자산으로 계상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무형자산은 세 가지가 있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구분하실 줄 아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